안녕하세요. 금향난농원입니다. 네, 파피오페딜럼입니다. 올해는 그린색이 더 많이 들어갔네요. 제 기억으로는 작년에는 개화를 하지 않았고 그 전년도에 황화로 피었었거든요. 네, 점점 황색으로 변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파피오페딜럼이고요. 주머니난이죠. 네, 서양난이고요. 원래는 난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요. 네, 꽃이 옆으로 방향을 보고 그렇게 개화가 되었네요. 네, 파피오페딜럼 주머니 보이시죠? <laughs> 주머니가 아주 그냥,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. 서양난, 주머니난, 파피오페딜럼 감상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